11번 버스에 대한 학생들의 불만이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11번 버스는 학생들이 주로 등교하는 천안역, 두정역, 천안버스터미널에서 우리 학교 내부까지 운행하는 유일한 버스인데요. 압도적으로 많은 재학생이 이 버스를 이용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11번 버스의 길고 불규칙한 배차 간격, 불친절한 운행과 첫차 막차 시간을 이유로 많은 학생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배차 간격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천안시 교통정보센터 홈페이지에 적힌 11번 버스의 배차 간격은 17분. 그러나 우리 학교 학생들의 의견은 다릅니다. 커뮤니티에는 버스를 놓쳐 20, 30분씩 기다렸다는 글이 빈번히 올라오고, 통학생 영어과 김모 학생은 11번을 타고 이동하는 시간은 얼마 안 되는데 버스를 타기 위해 본래 가야 하는 시간보다 1시간씩 일찍 나온다고 불만을 표했습니다. 또 하교하는 학생이 가장 많은 평일 오후 3시에서 5시에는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도 버스에 사람이 가득 차는 경우가 많아 다시 다음 버스를 기다려야만 합니다. 심지어 지난 8월 11일부터 11번 버스의 배차 간격은 2분 늘어난 19분으로 변경돼 학생들은 압사 사고에 대한 우려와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운영하는 셔틀버스는 이용자 수 대비 그 수가 턱없이 적고 한정적인 노선으로 열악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당일 교통 상황, 업체 측 착오 등으로 시간이 밀리거나 아예 버스가 오지 않는 경우도 존재하는데요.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학생들은 속수무책입니다. 셔틀버스 시간에 맞춰 도착했지만 시간이 밀리거나 자리가 부족해 셔틀에 타지 못하면 그대로 다시 11번을 기다리거나 돈을 더 들여 택시를 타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나 교통 문제에 대한 학교 측의 대응은 미흡합니다. 현재 학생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는 부분은 학교 측에서 셔틀버스를 늘리면 11번 버스 회사 측에서 노선을 변경하겠다고 통보받아 셔틀버스를 늘릴 수 없다고 밝혔다는 건데요. 이는 2018년 학교 측 VOC 답변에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도 이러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저희 DKBS에서 학생팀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2018년도 VOC 답변을 보니까 셔틀버스 증설이 11번 버스 회사의 압박으로 인해서 어렵다고 남겨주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도 유효한지 궁금합니다.
아니요, 그거는 거기에 영향은 안 받아요. 셔틀버스까지. 셔틀버스는 필요해서 저희가 지금 계속 늘려주고 있어요. 예.
그 셔틀버스 계속 늘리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어느 쪽으로 가는 셔틀버스를 얼마나 늘릴 계획이 따로 있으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지금 계속 늘려왔고요.
네.
두정역하고 지금 천안역 두 군데잖아요.
네.
예. 계속 늘려왔고 또 수요가 그렇게 그만큼 생긴다면 또 계속 늘릴 계획이고요.
그러면 지금 학교 측은 수요가 현재에서 따로 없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저희가 지금 늘려놨으니까. 학생회하고 또 학생회에서도 수요를 조사하고 해서 필요한 만큼 계속 늘리고 있거든요. 늘려왔고 여태껏. 예. 그런데도 부족하다 그러면 부족한 상황이 되면 또 늘려야죠.
그런데 여전히 통학생이 천안 캠퍼스는 많은 편인데 통학버스 증설 계획은 따로 없으신가요?
현재까지는 없어요. 저희가 이제 학생회 통해서 수요 조사는 이제 꾸준히 하고 있는데 이게 수요가 안 맞다 보니까 그걸 운영할 수 있는 버스 회사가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학생들이 말은 그렇게 필요하다 필요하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수요를 조사하거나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면 그만큼 안 타는 거예요, 학생들이. 그러니까 타는 학생들이 없다 보니까 계속 적자가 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운영이 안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운수회사의 입장은 어떨까요? 현재 11번 버스를 운행하고 있는 세 회사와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시청에서 어떤 식으로 인가를 받아서 움직이는 부분이고 배차 간격이나 시간이나 뭐 이런 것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이렇게 어떤 식으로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시 쪽에서 더 이제 권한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승무원들이 지금 많이 딸리거든요.
저희가 좀 기사님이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줄어들고 해가지고 그 학생분들도 이제 개강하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불편하실 거 아는데 저희가 지금 기사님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도 배차를 하고 싶어도 기사님이 없어서 운전할 사람이 없어요.
네.
이번에 좀 줄었어요. 11일부로 배차 간격이 늘고 이제 차가 한 대가 준 거죠. 기사님이 없으니까 시에서 이제 시한테도 얘기하고.
그런 건 저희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버스 회사에서 결정하는 게 아니고요.
네.
버스 공동관리위원회나 뭐 교통 그런 데서 결정하는 거지.
모든 회사에서 배차 간격은 천안시의 결정권이 있다고 밝혔으며 그 원인은 인원 부족으로 꼽았습니다. 천안시의 11번 추가 배차 계획에 관해 묻자 별도의 추가 계획은 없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천안시 시내버스 문제 개선을 위해 시내버스 혁신추진단을 개설해 운영 중이며 11번 버스의 추가 배치를 고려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학생들은 교통 문제로 인해 생활에서 겪는 불편을 넘어 교육권까지 침해받고 있으며 피로도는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셔틀버스에 대한 올바른 수요 파악과 증설에 힘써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DKBS 뉴스 김지현입니다.